어, 지금 분봉이 날락합니다. 분봉이 날락고 지금 이게 그 종봉인데 몇 년 된 통입니다. 이 군사들이 지금 엄청납니다. 어, 요게 지금 이사 가기 전에 이 친구들이 이렇게 그 많이 움직입니다. 장난 아니, 아닙니다. 지금 엄청나게 많이 움직입니다. 이래가 저끼리 이제 모여서 날아가면서 이제 어, 어디 한 군데 붙든지 저거가 반한 통으로 어우, 이마 막 때립니다. 이사를 갑니다. 엄청납니다. 쫄아먹고 꼼짝도 안 합니다. 우리 백구도. 아유, 머리도 막 때립니다. 밤으로 지금 갈락했더만에 이게 어디 붙을지를 몰라가지고 일단 떨구면 안 되니까 보고 밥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. 엄청납니다.